여러분, 오늘 계룡대에서 터진 폭탄 선언이 워싱턴을 완전히 뒤집어놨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국군의 날 기념식에서 던진 한마디. 전시작전 통제권을 회복하겠다. 단순한 전환도 아니고 환수도 아닌 회복이라는 단어 선택이 미국 국방부를 경악하게 만들었죠. 펜타곤의 한 고위 관계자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나올 줄은 정말 몰랐다. 회복이라는 단어는 원래 우리 것을 되찾겠다는 의미 아닌가. 이건 단순한 외교적 수사가 아니라 선전포고에 가깝다. 그의 목소리에는 당황함이 가득했습니다. 실제로 이 대통령은 직접 회복이라는 표현으로 수정했다고 합니다. 김남준 대통령실 대변인은 원래 상태로 되돌아간다는 의미라고 못을 박았죠. 이게 얼마나 충격적인 발언인지 아십니까? 천구백오십 년 칠월 십사일 이승만 대통령이 맥아더 장군에게 넘긴 작전 통제권을 칠십사 년 만에 되찾겠다는 선언입니다. 더 놀라운 건 타이밍이었습니다. 미국이 인도 마이너스 태평양 전략을 강화하며 한국의 역할 확대를 요구하던 바로 그 시점. 주한미군 이만 팔천 명의 운명이 걸린 이 문제를 한국이 먼저 꺼내들었다는 사실에 워싱턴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세계 오 위 군사력을 갖춘 데다 한미동맹과 핵억지력을 바탕으로 한 국방력에 의문을 가질 이유가 없다는 이 대통령의 자신감 넘치는 발언은 더 이상 한국이 미국의 보호 아래 있는 나라가 아님을 전 세계에 선언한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워싱턴 시각으로 새벽 삼 시 펜타곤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이 긴급 소집한 회의에는 인도 마이너스 태평양 사령부, 주한미군 사령부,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까지 화상으로 연결됐죠. 회의 참석자의 증언에 따르면 분위기는 그야말로 전시 상황을 방불케 했다고 합니다. 한국이 정말로 전작권을 가져가면 주한미군의 존재 이유가 사라진다. 이건 단순한 지휘권 문제가 아니라 동북아 전체 안보 구조가 흔들리는 문제다. 한 장성의 발언이 회의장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지난 이십 년간 전작권 전환을 계속 미뤄왔습니다. 노무현 정부 때 이천십이 년으로 합의했다가 이명박 정부에서 이천십오 년으로, 박근혜 정부에서는 조건부로, 문재인 정부 때도 결국 이루지 못했죠. 그런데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자마자 회복이라는 강력한 단어로 못을 박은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한국의 준비 상태였습니다. 안규백 국방장관은 전환 조건 충족에 상당한 진전이 있다며 능력 검증 삼 단계 중 이 단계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이 모르는 사이에 한국은 착착 준비를 진행하고 있었던 거죠. 국방부 관계자는 익명을 조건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은 한국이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독자적인 작전 수행 능력을 갖췄다. K-방산이 세계를 제패하는 시대에 왜 우리가 우리 군대를 지휘하지 못하겠는가? 주한미군 기지 인근 평택의 한미군 가족은 불안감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한국이 전작권을 가져가면 우리가 여기 있을 이유가 있나? 아이들 학교는 어떻게 되고 우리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거지? 이만 팔천 명의 미군과 그 가족들의 운명이 한국의 결정에 달려있다는 현실이 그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도쿄 가스미가세키 외무성 청사에도 비상등이 켜졌습니다. 한국의 전작권 회복 선언은 일본에게는 악몽과도 같은 소식이었죠. 주일미군과 주한미군의 연계작전이 사실상 불가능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북한의 미사일이 일본을 향할 때 한국이 협조하지 않으면? 일본 방위성의 한 고위 관료는 이렇게 한탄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일본 내 여론이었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한국의 자주국방선언, 일본은 왜 못하나라는 사설을 실었고, 마이니치 신문은 영원한 미국의 보호국, 일본, 한국에게 배워야라는 충격적인 제목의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특히 일본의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한국이 부럽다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도쿄대학의 한 학생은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미국의 그늘 아래 있을 것인가? 한국은 당당하게 자주권을 선언하는데 우리는 왜 못하는가? 기시다 총리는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한국의 결정을 존중하지만 동북아 안보의 안정성을 해치지 않기를 바란다고 우회적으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일본 내에서는 한국을 따라 우리도 자주국방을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죠. 중국의 반응은 더욱 흥미로웠습니다. 환구시보는 한국의 현명한 선택, 미국 일변도 시대의 종말이라는 제목으로 대서특필했고, 중국 외교부는 한국의 주권적 결정을 환영한다는 이례적인 논평을 냈습니다. 베이징의 한 외교 소식통은 중국은 이미 한국과의 안보 협력을 준비하고 있다. 한국이 미국으로부터 독립적으로 움직일수록 중국에게는 기회라고 말했습니다. 동북아의 세력 균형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브뤼셀 NATO 본부에서도 한국의 선언은 큰 화제가 됐습니다. 특히 프랑스와 독일은 한국의 결정을 적극 지지하고 나섰죠. 프랑스 르몽드지는 드골의 정신을 실현한 한국이라는 제목으로 천구백육십육 년 프랑스가 NATO 군사기구에서 탈퇴했던 역사와 비교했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것은 진정한 주권 국가의 모습이다. 동맹은 중요하지만 자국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수 없다면 그것은 동맹이 아니라 종속이다. 프랑스 국방부 장관의 발언은 미국을 더욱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독일도 가세했습니다. 독일 국방부 대변인은 한국의 결정은 모든 주권 국가의 당연한 권리라며 독일도 통일 이후 점진적으로 자주권을 회복해왔다고 한국을 옹호했죠. 더 놀라운 건 폴란드와 체코 같은 동유럽 국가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이들 국가는 한국산 케이 전차와 케이 구 자주포를 대량 구매하며 한국과의 방산 협력을 강화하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안보 협력까지 확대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한국이 만든 무기를 쓰는데 한국과 안보 협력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오히려 미국의 간섭 없이 직접 협력할 수 있어 더 좋다. 폴란드 국방차관의 솔직한 발언이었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한국의 자주국방 선언이 NATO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미국 의존도를 줄이려는 유럽 국가들에게 한국은 롤모델이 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이유 외교안보 고위대표는 비공식 회의에서 한국과의 안보 협력을 독자적으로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미국 중심의 안보 질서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죠. 한국이 이렇게 자신있게 나올 수 있었던 배경에는 K-방산의 눈부신 성장이 있었습니다. 계룡대에서 열린 국군의 날 행사에서 선보인 무기들은 그야말로 압권이었죠. 케이 흑표 전차, 케이 구 자주포, 천무 다연장 로켓, 현무 미사일. 이 모든 것이 순수 국산 기술로 만들어진 명품 무기들입니다. 이제는 최첨단 전차와 자주포, 전투기, 잠수함을 수출하는 방위산업 강국으로 거듭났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이 말은 빈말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세계 팔 위 방산 수출국으로 도약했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세계 사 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만 해도 케이 전차 천 대, 케이 구 자주포 육백칠십이 문을 구매하기로 했고 총 계약 규모가 이십조 원에 달합니다. 호주, 노르웨이, 핀란드, 이집트까지 K-방산의 구매 행렬에 동참했죠. 한국 무기의 가장 큰 장점은 실전 검증된 기술력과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빠른 납기라고 폴란드 국방부 조달청장은 평가했습니다. 미국 무기는 비싸고 납기가 길며 각종 제약이 많다. 하지만 한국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정확히 제공한다. 더 중요한 것은 기술 이전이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완제품을 파는 것이 아니라 현지 생산과 기술 이전까지 약속했습니다. 이는 미국이 절대 하지 않는 것이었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한 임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파트너 국가를 진정한 동반자로 본다. 기술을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것이 K-방산의 철학이다. 이것이 미국과 우리의 가장 큰 차이점이다. 실제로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의 발표에 따르면 한국의 방산 기술 자립도는 이미 팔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특히 지상 무기체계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 국산화를 달성했죠. 이는 전작권을 행사할 수 있는 충분한 물적 토대가 마련됐다는 의미였습니다. 예전에는 미국 무기 없이는 전쟁을 할 수 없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케이 전차는 미국 엠 일 에이보다 성능이 뛰어나고 케이 구 자주포는 세계 최고 수준이다. 우리가 왜 미국 지휘를 받아야 하나? 육군 대령 출신의 한 예비역 장성의 말입니다. 숫자로 보면 더 명확합니다. 한국군은 현재 전차 이천삼백 대, 장갑차 삼천 대, 자주포 삼천 문, 전투기 사백십 대, 헬기 칠백사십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북한군은 물론 웬만한 중견국가를 압도하는 전력입니다.
여기에 세계 최고 수준의 미사일 방어체계와 독자 개발한 정찰 위성까지 갖췄죠. 한국의 군사력은 이미 일본을 넘어섰고 재래식 전력만으로는 중국 일부 전구사령부와도 맞설 수 있는 수준이라고 미국 랜드 연구소는 평가했습니다. 이런 평가가 나오는 나라가 왜 자국군 지휘권을 갖지 못한단 말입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자주국방을 위해 국방 예산을 대폭 증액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오 년 국방 예산은 육십일조 원으로 책정됐는데 이는 지디피 대비 이 점 팔 퍼센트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한국 정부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를 삼 퍼센트대로 끌어올릴 계획이죠. 돈이 문제가 아니다. 우리의 안보를 우리가 지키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동안 미국에 의존하느라 제대로 투자하지 못했던 분야에 과감히 투자하겠다. 기획재정부 관계자의 설명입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스마트 강군 개념입니다. 단순히 병력과 무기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 드론, 무인 체계를 활용한 미래전에 대비하겠다는 것이죠. 이미 한국은 군집 드론 기술에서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고 에이아이 기반 지휘통제 체계도 독자 개발 중입니다. 미국도 갖지 못한 기술을 우리가 먼저 개발하고 있다. 예를 들어 떼드론을 이용한 포화 공격 방어 시스템은 한국이 세계 최초다. 국방과학연구소 관계자의 자부심 넘치는 설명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병사들의 처우 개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병장 월급이 이백오만 원으로 인상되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백오십만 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반 기업 초임과 맞먹는 수준이죠. 돈을 받고 군대 가는 시대가 왔다. 이제 군대는 희생이 아니라 자부심의 대상이 될 것이다. 한 현역 병장의 말처럼 한국군의 위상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육군사관학교 경쟁률은 역대 최고인 사백십일을 기록했고 부사관 지원율도 폭증했습니다. 미국 장교들보다 한국 장교들이 더 우수하다는 평가가 나올 정도로 인재들이 몰리고 있죠. 싱가포르의 한 안보 전문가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한국은 이스라엘을 넘어서는 새로운 군사 강국 모델을 만들고 있다. 기술력, 경제력, 인적 자원을 모두 갖춘 나라가 자주국방을 선언한 것은 아시아 안보 질서의 대전환을 의미한다. 워싱턴은 진퇴양난에 빠졌습니다. 한국의 전작권 회복 요구를 거부하면 동맹 관계가 악화될 것이고 수용하면 동북아에서 미국의 영향력이 급격히 줄어들 것이기 때문이죠. 이건 단순한 군사 문제가 아니다. 한국이 중국 쪽으로 기울 수도 있다는 신호다. 미 국무부의 한 고위 관료는 이렇게 우려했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이미 한국에 다양한 제안을 하고 있었죠. 더 큰 문제는 주한미군의 존재 이유였습니다.
전작권이 한국으로 넘어가면 이만 팔천 명의 주한미군은 사실상 한국군의 지휘를 받게 됩니다. 이는 미군 역사상 전례가 없는 일이죠. 미군이 타국 군대의 지휘를 받는다? 이건 미국 의회가 절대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미 하원 군사위원회 소속 한 의원의 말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주한미군을 철수시킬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한국에 미군이 있어야 했으니까요. 안규백 국방장관은 이 점을 정확히 짚었습니다. 주한미군 철수나 축소는 논의된 바 없다. 오히려 한국이 주도하는 한미동맹이 더 강력할 것이다. 미국도 이익이 되는 일이다. 하지만 미국 내에서는 다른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한국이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면 우리가 왜 돈을 들여 주둔해야 하나? 그 예산을 미국 국내에 쓰는 게 낫다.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자들 사이에서 이런 주장이 힘을 얻고 있었죠. 역설적이게도 한국의 자주국방 선언이 미국 내 고립주의를 부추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한국도 스스로 한다는데 우리가 왜 세계 경찰 노릇을 해야 하나라는 여론이 확산됐죠. 바이든 행정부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동맹을 중시하는 민주당 정부로서는 한국의 요구를 무시할 수 없었지만 그렇다고 미국의 영향력 감소를 받아들일 수도 없었습니다. 결국 단계적이고 조건부적인 전환이라는 애매한 입장을 내놓을 수밖에 없었죠. 계룡대에서 울려 퍼진 이재명 대통령의 선언은 단순한 정책 발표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천구백오십 년 이후 칠십사 년간 지속된 한미 군사관계의 근본적 전환을 알리는 역사적 순간이었죠. 외국군이 없으면 자주국방이 불가능하다는 건 굴종적 사고라는 대통령의 일갈은 그동안 한국 사회에 만연했던 안보 의존 심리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은 이에 열렬히 호응했습니다. 여론조사 결과 국민의 칠십팔 퍼센트가 전작권 회복에 찬성했고 특히 이십 삼십 대는 팔십구 퍼센트가 지지했습니다. 우리가 만든 무기로 우리가 키운 군인들이 우리 지휘관의 명령에 따라 싸우는 것이 당연하다는 한 대학생의 말이 젊은 세대의 생각을 대변했죠. 국제사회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유엔 사무총장은 한국의 주권적 결정을 존중한다고 논평했고 이유는 책임감 있는 중견국의 모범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심지어 러시아까지 한국의 독립적 안보 정책을 환영한다고 나섰죠. 하지만 진짜 의미는 따로 있었습니다. 한국의 선택은 미국 중심의 단극 체제에서 다극 체제로 전환되는 세계 질서의 변화를 상징하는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한국이 해냈다면 우리도 할 수 있다. 대만, 필리핀, 태국 등 미국의 동맹국들 사이에서 이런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선택이 도미노 효과를 일으킬 가능성이 커진 것이죠. 이재명 대통령이 박정훈 대령에게 직접 훈장을 수여한 것도 상징적이었습니다.
부당한 압력에 굴복하지 않고 소신을 지킨 군인에게 최고의 영예를 준 것은 새로운 한국군의 정신을 보여주는 것이었죠. 권력이 아니라 국민을 지키는 군대. 이것이 바로 자주국방시대 한국군의 새로운 정체성입니다. 더 이상 외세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스스로를 지키는 진정한 주권 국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대한민국은 그 위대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세계는 지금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 과연 한국이 이 험난한 길을 끝까지 갈 수 있을지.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미 판도라의 상자는 열렸고 세계 질서는 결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 그리고 그 중심에 대한민국이 당당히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